라운드 원.
먼저 가라.
그렇지. 그렇지.
괜찮다. 자, 가자. 찬홍아 먼저 가라. 먼저 가라. 잽 주고 잽 주고 발차기.
그렇지.
발차기 가라. Knee kick knee kick.
레슬링 아니다.
자, 하나 올리고. 하나 먼저 가라. 먼저. 기다리지 말고.
현욱이 화이팅!
하나 올리고 찬홍아 자, 먼저 가라. 먼저 가라. 잽 주고. 잘했어. 찬홍아 먼저 가라. 먼저 가라. 발차기 가야지. 로키 가야지. 찬홍아 오른발
현욱 원투.
정강이 차, 정강이 차라 먼저. 먼저 차야지. 안아라, 안아라. 싫어하지 마, 안아. 잡아라, 보고, 보고. Knee kick, knee kick, knee kick. 방금 knee kick. 됐다, 됐다. 너 저기 올리고, 자, 먼저 가라, 찬홍아. 먼저 차라, 먼저. 먼저 차지. 발, 그렇지, 먼저 먼저 그래.
야, 주먹 날리지 마라. 주먹 날리고.
Knee kick 차야지. 보고, 보고, 찬홍아, 보고.
주먹 그만 날려라.
보고, 보고.
똑바로 쳐라.
찬홍아, 보고. 찬홍아, 보고.
원투.
그렇지, 발, 발. 그렇지, 그렇지. 잡고. 자, 찬홍아, 자, 먼저, 아니.
쟤 주먹 휘날린다.
코너 주변에 물 돌려주세요. 현욱이 화이팅!
야, 주먹 그만 날려라.
어머, 어떻게 나와? 얼굴을 가리고 있어야 돼. 방송을 하시라 싸움 얼굴을 가리고 있어야 돼. 어머, 어떡하지? 얼굴을.
먼저 가라, 먼저.
화이팅! 화이팅! 정현욱 화이팅!
섭! 먼저 들어가.
먼저.
보고. 그렇지.
엽.
그렇지, 김찬호. 좋아. 아, 잡고 있어. 탈나지 말고 안 되면 앉아. 섭. 찬호 먼저 들어가, 먼저. 먼저 들어가. 그렇지. 보고, 보고, 보고. 찬호가 안 되면 안아, 안아, 안고 있어. 섭. 발 올리고. 찬호가 정확하게 제대로 살아, 정확하게, 정확하게 살아. 빵 쳐라, 빵. 아, 그렇지. 잡아, 안아, 안아, 안아. 딱 안고 있어. 그렇지. 아, 됐어. 잘, 잘하고 있어. 싸워. 싸워. 또 먼저 가라, 먼저 가라. 또 빵 쳐라, 빵.
야,
빵.
그렇지!
좋아.
그렇지!
좋아.
야, 풀고.
현우가 떼고.
아니야, 잡지 마. 잡고 있어, 잡고 있어.
현우가 떼고 차야지, 떼고.
너무 말고 무릎만.
떼고 한 방. 정현우 떼고 한 방 세게.
그렇지!
좋아.
정현우 떼라, 떼라.
잡고 있어.
왜냐면
세컨 아웃.
현우 화이팅! 그렇지!
안아, 안아, 안아.
아, 무릎만 많이 한다. 야, 무릎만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정현우.
무릎만 너무 많이 하고
무릎만 무릎만 너무 하지 말라고.
자, 가, 먼저 가라. 자, 먼저 가자. 먼저. 아샤.
그렇지.
네, 좋아. 붙어라, 붙어라. 더.
현욱이가 조금 더 먼저.
먼저, 더, 니키, 니키, 니키. 니키
현우 힘 빠졌다, 힘, 힘 빠졌다.
야!
현우 힘 좀 빠졌다.
자, 니키, 그래.
현우가 힘 좀 주라, 힘내라!
야, 무릎만 하지 말고 좀 똑바로 보고 쳐라.
현우 힘내라!
잘했어.
아마추어 시합이
아샤, 그렇지. 좋아.
힘내라!
니키, 자, 니키, 자, 이제 힘 빠졌다, 힘 빠졌다. 찬호, 니키 차라.
현우 힘 빠졌다, 힘 빠졌다. 현우 힘 빠졌다. 화이팅! 그렇지!
안아라, 찬호가 몸통을 안아야지.
그렇지!
아무 데나 차지 마라.
뭐 춤추고 있는 것 같아.
무릎 하지 마라. 좀.
그렇지!
해라.
자, 이제 서로 오른쪽 가운데, 가운데 한번 가라, 가운데.
그렇지!
무릎만 하려고 하지 말고. 오빠야. 힘 다 빠졌다, 정우.
현우 힘 빠졌다.
무릎만 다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힘이 빠진다고.
화이팅 잘했다! 화이팅!
무릎에 힘이 얼마나 무릎만 하니까 그렇게 힘이 빠지지. 무릎에 힘 엄청 뺀다.
육 경기 넥스스타 이현열, 타이거즈 조성환 출전 준비해주세요.
현우가! 힘 다 빠졌다, 현우. 현우 힘 다 빠졌다, 지금. 정현우!
누가 이긴지 봐봐.
어, 엄마 일단 저쪽에 돈이야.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삼 대 영 홍승.
현우 화이팅!
제가 찍어드릴게요. 저 앞에 가서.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자, 시상식장에 우리 학부모님도 같이 올라가셔서 시상식 하셔도 됩니다.
어, 너무 먼데? 아, 되겠네. 아니, 잠깐만, 이거 준이.
육 경기.